되는 균이에요. 이제 세균하고 바이러스 그 사이에 있는 균이고, 그 다음에 천연두는 아주 작은 균인데, 이런 균, 크고 작은 균들이 우리 몸 안에 들어오면 가장 먼저 뭐가 일어나냐면 열이 납니다. 열이 나. 열이 나고 그 열이 무엇을 끌어오냐면 백혈구를 끌어옵니다. 그러니까 백, 최종적인 목적은 백혈구를 모집하는 데 있는 거고, 백혈구를 모집하기 위해서 균을 집어넣는 거고, 균이 들어가면 열이 나는 거고, 그러면 열이 안 나면 백혈구가 안 움직이느냐? 안 움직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열이 확 날 때 그것을 해열제로 확 꺼주면 백혈구들이 확 몰려들었다가 다시 쭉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 해열제를 과연 암 환자들에게 어느 정도까지 써야 될 거냐 굉장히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네, 뭐 침술, 수치, 심상 이런 요법이 있고요. 마사지, 아로마 요법이 있습니다. 자연치유 원칙. 일단 원칙은 어떤 일이 있어도 면역력을 저하시키는 방법은 사용하지 않는다입니다. 이게 원칙이죠. 뭐 편법이나 어떤 그 우리 소위 융통성은 있을 수 있겠지만 원칙은 아, 무해한 것은 절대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자연요법을 할 때 어떤 원칙은 암 삼 대 요법이 이런 불가피하게 써야 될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런 부분들을 권장하지는 않는다. 그 다음에 합성 약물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내 몸 안의 자연치유력을 신뢰한다. 있고, 원인을 치료하고 복합적으로 육체적 증상뿐만 아니고 정신적, 사회적 관계를 예방, 교육을 받아야 되고, 어, 가공과 합성이 아닌 자연에서 만들어진 걸 섭취한다. 저희 지금 연구소와 저희 어, 연구소가 운영하고 있는 그 공장이 있는데, 그 공장에서는 절대 가공과 합성 제품을 쓰지를 않습니다. 음, 왜 그러냐면 그 일단 가공하고 합성을 하게 되면 우리 몸에 유해하게 작용을 한다는 걸 우리들이 많은 연구를 통해서 확인을 했기 때문입니다. 네, 대중요법, 자연요법의 차이입니다. 대중요법은 증상을 개선하는 거고, 자연요법은 원인을 개선한다. 뭐 이건 너무나 상투적인 이야기지만 더 중요한 부분들이죠. 그 다음에 질병의 원인은 외부 미생물로 이렇게 보고 있고, 자연요법은 내부 면역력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대중요법은 주로 응급 급성질환을 치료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자연요법은 만성질환이다.
어, 대증요법의 창시자는 파스퇴르라는 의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파스퇴르와 같이 활동했던 동료였던 베르나라는 사람은 어, 파스퇴르 너가 틀렸다. 어, 미생물은 아무것도 아니고 내 몸의 면역력이 중, 중요하다는 건데요. 이걸 어, 확실하게 어, 밝힌 어, 실험이 있었습니다. 이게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어, 미 해병대에서 어, 스페인 독감에, 스페인 독감으로 천구백사십삼 년에 스페인 독감으로 사천만 명이 죽었는데, 그때 그 스페인 독감균을 어, 미 해병대에 지금 그 감옥에 수, 그 수감되어 있는 그 사형수들에게 그 균을 맞고 살아나면 너희들을 풀어주겠다, 내지는 무기수한테는 감형을 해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그, 이렇게 모집을 했습니다. 모집을 해서 그때 무기수하고 사형수들이 이백 명이 참가를 했어요. 그래서 그때 사천만 명을, 어, 몰살시킨 스페인 독감을 주사를 다 맞았는데 그 중에 한 명도 죽지를 않았다. 그래서 재시험을 했는데 재시험에서도 단 한 명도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은 음, 우리 몸의 면역력이 떨어져 있을 때 발생하는 거고, 그 면역력이 떨어져 있을 때만이 우리 몸에서 치명적인 어떤 그, 어, 이제 원인이 될 수가 있는 거지, 면역력이 강해졌을 때는 아무 문제가 아니다. 그러면 왜 스페인에서는 스페인 독감으로 그때 사천만 명이나 죽었느냐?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그때는 춥고 배고프고 전쟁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래서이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연치유를 막는 대증요법은 진통, 소염제, 해열제, 뭐 이렇게 항암제, 마취제, 혈, 혈압 강하제, 뭐 인슐린, 아, 위산분비 억제제, 뭐 콜레스테롤 합성 억제제, 뭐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현대의학과 자연의학, 이 중에서 어, 현대의학의 가장 중요한, 아, 부분은 약물과 수술에 초점을 맞추지만 자연의학은 식이요법과 생활습관에 초점을 맞춘다. 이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 현대의학에서는 병원이 전지전능한 지위를 갖지만, 아, 자연의학에서는 치유과정의 파트너다. 그리고 치유의 주체는 의사와 약물이고 치유의 주체는 환자와 자연치료기다. 질병은 선, 악이고 질병은 선이다. 이렇게 이제, 어, 분류를 하고 있는데, 이 질병이 이 선이다라고 이렇게 보는 것은, 어, 우리가 이제 현대의학에서 주로 말하는 이 질병은 아, 다 증상이다 이거죠. 그래서 이 증상이 나타나는 것을 현대의학에서는 이걸 악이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이 자연의학에서는 이 증상을 뭘로 보기 때문에 호전으로 보는 거예요. 이 증상 자체를 호전 반응으로 보는 거예요. 이게 치유가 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증상 호전을 우리가 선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이게 틀린 거예요. 내가 지금 열이 나고 있는데 이 열이 나는 걸 현대의학에서는 악으로 보는 거고 자연의학에서는 이걸 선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대의학에서는 열을 내려줘야 돼요. 자연의학에서는 그 열이 내가 좋아지기 위해서 내가 뭔가의 몸에 어떤 변화에 맞추기 위해서 열이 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놔두고 컨트롤만 하자라고 하는 게 이게 아, 자연의학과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 관점에서 혈압이 올라가는 거, 혈당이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우리 몸의 염증 수치가 올라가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어, 이데올로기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한, 이쪽에서 바라보는 것과 저쪽에서 바라보는 게 완전히 딴판이 나는 거죠. 그래서 물론 이제 막 지금 피가 철철 나거나 출혈이 심하거나 뭐 지금 압박에 의해서 뭐 조직이 막혔거나 폐쇄됐거나 다리가 부러졌거나 골절이 됐거나 이럴 때는 당연히 증상 치료부터 먼저 해야겠지만, 실제 어떤 만성질환인 경우에 나 어떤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너무나 이게 증상 쪽으로만 증상을 너무나 없애려고 하는 것은 좀 잘못됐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자연요법의 필요성은 수명 연장, 보완요법, 예방의학, 원인 치료 이게 있고요. 암검진은 이 문제점이 있습니다. 어, 정밀검진 통지를 받게 되면 실제 공포감과 불안감이 암 유발 가능성을 증가시킵니다. 그래서 어, 어떤 정기검사에서 암일 수도, 정기검진, 뭔가 이 결절 정도가 발견이 됐는데 한 달 후에 정밀검사 받아보세요 하면 소심한 사람들은 그때부터 어, 굉장히 면역이 떨어지면서 과립구 수치가 올라가고 뭐 실제 암이 유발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 다음에 평소에 자가검진이 매우 중요한데 식욕, 수면, 대소변, 불안 이런 것들이 실제 암검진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암검진용 씨티와 엑스선이 암 유발 가능성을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시키는 걸로 지금 나오고 있고요. 펫씨티, helical 씨티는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도 찾아낼 수 있기 때문에 결절이나 이런 석회 같은 양성 종양도 암 환자의 가능성이 매우 많아지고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진 가능성이 많아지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뭐 이 조직 검사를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암 환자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검진법 자체가 완전하지 않다. 어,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유방암 오진율이 한 육십 퍼센트 그렇게 된다고 하는데, 어, 실제 그, 실제 암인데도 암이 아닌 것으로 오진하는 경우도 있고, 암이 아닌데 암으로 오진하는 경우가 그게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된다. 고혈압 진단의 문제. 백사십 이상 나오면 고혈압을 진단하는데 실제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백팔십이 정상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점점점 내려오면서 지금 백사십까지 내려왔는데, 아, 일본에서는 백사십은 너무나 가혹하다 해서 다시 올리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혈압은 스트레스와 환경에 적응하는 정상적인 생리현상이기 때문에 이걸 약으로 무리하게 내리게 되면, 어, 문제가 심장이나 아, 뇌, 간, 췌장 등의 부작용이 심각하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당뇨 진단의 문제. 어, 요게 이제 당뇨로 진단을 하는데 혈당도 혈압과 마찬가지로 스트레스와 환경에 적응하는 정상적인 생리현상이다. 밥을 전혀 안 먹어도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간에서 글리코겐이, 아, 글리코겐이 아, 포도당으로 이렇게 전환이 되면서 혈당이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약으로 조절하는 것은 뭔가 문제가 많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 아, 제가 옛날에 그 삼성의료원하고 같이 이 당뇨 쪽에 스터디를 한 적이 있는데 혈, 혈당약을 먹은 사람과 안 먹은 사람의 합병증이 일어나는 비율은 거의 똑같다. 아, 똑같고 제가 보기엔 더 심한 것 같아요. 이 혈당약으로 아무리 잘 백에서 백십을 잡아봤자 나중에 유리한 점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오히려 아, 우리가 식이요법이라든지 이런 파이토케미칼을 써서 우리가 혈당을 유지하는 게 가장 우리 몸에 유리하더라. 저희, 저희 학교 이사장님이 평생 술, 담배 한번 안 하시고 운동하시고 고기도 안 드시고 하고, 근데 그분이 육십칠 세 때 돌아가셨어요. 근데 이제 당뇨 합병증으로 이렇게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기 삼 년 전에도 저희들을 가르쳤어요. 그런데 그분은 금욕 생활을 하셨어요. 재산이 한 수천억 되시는데도 금욕 생활을 하셨는데, 어, 그분이 엄격하게 지켰던 게 있다고 저를 말을 들었어요. 뭐냐면 혈당약을 하루도 빠짐없이 드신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백 대를 계속 유지를 한 거죠. 제가 보기에 만약에 이런 가정을 해보면 혈당약을 안 드시고 당 관리를 하셨다면 그런 실명, 어, 망막증이나 백내장이 과연 그렇게 빨리 왔을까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 저는, 음, 그럴, 오지 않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약의 악순환인데요. 사실 병에 우리가 바이러스나 세균에 의해서 병이 생기는 게 아니고 스트레스나 독소에 의해서 혈압과 혈당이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되면, 혈압이 이렇게 상승을 하면, 어, 병원에 가면 혈압약을 이렇게 처방을 해주죠. 이 혈압약을 먹으면 음, 특히 이제 암로디핀 같은, 어, 이런 약들은 칼슘 차단제죠. 칼슘 채널 차단제이기 때문에 심장으로 칼슘이 들어가는 걸 차단을 시켜버리죠. 차단을 시키기 때문에 심장이 못 뛰어요. 심장 근육을, 심장 근육은 칼슘이 안으로 들어가야 뛰는데 못 뛰게 하니까 불안증이 생긴 거예요. 심장이 뛰어야 되는데 울화증이죠. 이게 생기면서 불안증이 증가해서 혈압약을 어, 한 몇 년 드신 분들은 그 불안증 때문에 나중에 이제 수면제라든지 이런 진정제를 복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진정제를 많이 먹게 되면 이제 우울증에 진단을 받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혈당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혈압과 혈당은 같이 움직이니까 거의 대부분. 당뇨약을 먹게 되면은 당뇨약을 이, 삼 년 먹게 되면 염증이 증가합니다. 콕스 투. 어, 콕스 투가 굉장히 증가해요. 증가하기 때문에 여기 이제 병원에 가면 소염 진통제를 처방을 해주죠. 그래서 막 무릎 같은 데가 아픈데 관절염으로 이렇게 진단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염증부터 관-, 머리, 어, 관절부터 아픈 경우가 있어요. 이건 자가면역성 질환으로 많이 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소염 진통제나 스테로이드를 쓰죠. 그러면 이제 소염 진통제나 스테로이드를 쓰면 소염 진통제를 쓰면 혈압이 올라가고 스테로이드를 쓰면 혈당이 상승합니다. 그래서 여기 결국에는 또 혈압약을 먹고 당뇨약을 먹고 고혈압, 당뇨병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결국에 우울증, 관절염, 고혈압, 당뇨병은 하나의 패밀리 같이 순환해요. 결국에 나중에는 면역이나 혈류가 떨어지면서 암에 걸리게 된다. 이렇게. 이게 사실은 원인은 스트레스와 독소인데 이것을 약으로 풀어가면 결국에 나중에는 암으로, 이 네 가지 병과 암으로 만나게 된다. 뭐 더 잘하실 겁니다. 보통 약 먹다 보면 한 오 년 이상 먹다 보면 혈압, 관절, 뭐 혈당, 뭐 이렇게 우울증 약, 수면제 이렇게 같이 먹게 되잖아요. 음. 여자가 이제 하나가 빠진 게 위장약을 먹어야 돼요. 저 이제 관절약, 관절약 많이 먹게 되면은 위 궤양이 생기기 때문에 위장약까지 같이 들어가요. 네, 이렇게 치유 반응은 우리 몸이 손상된 세포에서 정상된 세포로, 정상세포로 가면서 반드시 생기는 이 반응입니다. 근데 이 반응이 어떤 사람들은 잘 나타나고 어떤 사람은 잘 안 나타나는 차이가 있는 거다. 아, 혈관이 열리면서 나타나는 거라고 보셔야 돼요. 혈관이 열린다. 혈관이 어떻게 열리냐? 일 차선에서 이 차선, 이 차선에서 사 차선, 삼 차선, 사 차선 이렇게 열려요. 혈관이 열리면서 나타난다. 혈관이 반대로 이렇게 좁아질 때는 호전 반응이 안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관이 이렇게 좁아지고 스트레스에서 풀리면 혈관이 이렇게 넓어집니다. 그러니까 혈관이 이렇게 넓어지면 마음이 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우리 저기 약국, 약사님들이 약국 하실 때 두통 환자들이 가장 많이 올 때가 언제냐면 저녁에 많이 오잖아요. 아침하고 낮에는 두통 환자가 안 와요. 왜? 아침하고 낮에는 혈관이 다 닫혀 있으니까. 근데 언제 혈관이 열리냐면 해가 지고 나서 혈관이 쫙 열리는 거예요. 이때 이제 부교감신경이 원래 혈관이, 이 혈관이 이렇게 열리면서 두통이 막 오는 거예요. 이때 진통제를 먹으면 혈관이 다시 닫히기 때문에 두통이 멈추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좋지 않다. 음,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혈관이 닫힐 때는 통증을 못 느끼고 혈관이 열릴 때 통증을 느끼는데, 사실은 여기에서 여기로 가면서 통증은 별로 안 와요. 근데 보통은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면서 통증이 많이 오는 거예요. 여기 혈관이 사 차선일 때는 통증을 못 느낀다는 거죠. 네. 보통 이 호전 반응은 어, 일 단계는 삼 일간, 이 단계는 칠 일간, 삼 단계는 이십일 일간, 사 단계는 삼십육 일간. 제 경험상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사 단계 정도 나타나는 사람들은 보통 약을 십 년 정도 드신 분들이에요. 약을, 주로 약을 십 년 정도 드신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아토피, 알러지, 응? 그 다음에 자가면역성 질환 갖고 있는 분들. 이게 스테로이드를 썼던 분들은 이 사 단계까지 나타납니다. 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 안 쓰신 분들은 사 단계까지 나타나지 않고 주로 삼 단계까지 나타납니다. 네. 네, 치유 반응은, 대표적인 치유 반응은 통증, 발열, 부종, 이 세 가지가 있다. 그래서